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오직 믿음의 세대로 우릴 세우시사 세상이 볼 수 없는 것 우리 보게 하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이 우릴 다스리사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우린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모든 시련을 이겨내리라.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으로 선포할 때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승리의 노래 소리쳐 외치리. 세상이 감당 못할 열정으로 전진할 때 주님만 나의 힘 되시고 모든 나라로 자유케 하시리. 오직 믿음의 세대로 우릴 세우시사 세상이 볼 수 없는 것 우리 보게 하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이 우릴 다스리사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우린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모든 시련을 이겨내리라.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으로 선포할 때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승리의 노래 소리쳐 외치리. 세상이 감당 못할 열정으로 전진할 때 주님만 나의 힘 되시고 모든 나라로 자유케 하시리. 아브라함보다 더 요셉보다 더 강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소서. 다윗보다 더 모세보다 더 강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소서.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으로 선포할 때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승리의 노래 소리쳐 외치리. 세상이 감당 못할 열정으로 전진할 때 주님만 나의 힘 되시고 모든 나라로 자유케 하시리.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지혜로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일 토요일. 오늘은 어렵게 표를 구한 축구 경기를 보러 왔다. 스페인에서 처음 본 축구 경기였다. 모든 사람들이 신나게 각자의 팀을 응원하였다. 나도 열심히 응원했지만 내 팀이 아쉽게 졌다. 하지만 내 편 내 팀이 있는 건 참 편안하고 든든하였다. 선수들도 그렇게 느꼈을 것이다. 나도 우리 예수님이 항상 내 편이고 나와, 나와 함께 하시니 참 든든하다. 우리 예수님도 내가 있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주 너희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친구들, 지난 한 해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은 항상 기쁘셨나요? 사실 학교를 다니고 또 가정에서 지내고 또 일상을 살면서 마음에 우울한 날도 있고 때로는 걱정 근심이 되는 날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도 지난 한 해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왔지만 때로는 마음에 일어나는 걱정, 근심, 염려, 불안, 때로는 분노하는 일도 목사님 마음에 있었던 것을 봅니다. 아, 때로는 목사님 스스로가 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마음에 큰 걱정이 될 때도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힘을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 것 같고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화를 당하는 것 같을 때가 있죠. 하나님이 계신데 왜 내 삶에는 이런 일이 있는가? 그때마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친구들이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정말 바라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으로 친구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만 같아요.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일이 있든지 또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오늘 이 말씀이 꼭 친구들을 향한 약속으로 믿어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쓴 선지자가 스바냐라고 하는 예언자인데요. 그가 살던 나라의 상황이 정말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스바냐 일 장, 이 장을 읽어가 보면 하나님은 그 나라들, 스바냐가 살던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했던 나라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던지신 이후에 스바냐와 그가 살던 유다 땅을 향하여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친구들 중에 나는 공부도 못하고 잘하는 것도 없고 하나님을 믿는 집인데 내 마음은, 내 삶은 왜 이런가, 그런 마음이 드는 친구가 혹 있으신가요? 이 말씀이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이 친구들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 아니라 멀리서 지켜만 보신 것이 아니라 친구들을 볼 때마다 기뻐하시고 사랑으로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볼 때마다 노래하실 정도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면 보기만 해도 기뻐하시고 같이 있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생각만 해도 노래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기뻐하실까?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목사님에게는 세 살 된 딸이 있는데요. 세 살 된 딸이 침대에서 목사님의 얼굴을 때려도 그렇게 사랑스럽고요. 같이 있고 싶고 또 목사님보다 목사님의 아내를 더 좋아하고 엄마 엄마 따라가도 보기만 해도 사랑스럽고 생각만 해도 노래가 나는 그런 사랑스러운 딸이 있습니다. 진짜 사랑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친구들이 지금 하나님께 그런 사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고 함께 있고 싶고, 그리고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생각만 해도 노래가 날 정도로 친구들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지요. 아, 친구들, 상황과 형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렇지 않다 생각을 멈추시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한 약속이다. 그것을 한번 믿어보시기를 바라요. 그러면 이 말씀이 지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반드시 기억나게 될 겁니다. 가는 곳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사랑하시지, 나를 사랑하시지. 아, 목사님은 일전에 간증한 것처럼 어린 시절 군 생활을 하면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때 최전방 부대에서 최후방 부대 병원으로 후송이 되기도 했지요. 얼마나 낙심이 되던지 사회로 돌아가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 생각했던 그날 하나님께서 여러 상황으로 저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셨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침대에 누워서 밖을 바라보는데 그냥 창, 틀, 세로선과 가로선이 만난 곳에서 그저 십자가를 묵상하게 된 거예요. 아, 그때 제 마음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성은아, 네가 장애를 입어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와 함께한다. 나는 너를 기뻐한다. 아, 그 사실이 믿어지니까 목사님도 안 좋은 생각을 하던 것을 이겨내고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세계의 어느 곳에서 살아가든 사랑하는 친구들, 아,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다. 나를 사랑하신다. 생각만 해도 견디지 못할 만큼 사랑하신다. 노래를 부르실 정도로 기뻐하신다. 그 믿음으로 이번 한 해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닮아가는 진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항상 믿도록 믿음을 주세요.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나의 어떤 상황과 형편보다 그저 나 존재 자체로 사랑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정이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 친구들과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셔서 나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전 세계에 살아가는 선한목자 온라인 교회 모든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가정과 살아가는 모든 곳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린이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다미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좋아해서 그래. 혹시 친구들 갑옷 입어본 적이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갑옷을 주셨대. 함께 십이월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갑옷을 입어볼까? 같이 읽어보자. 시작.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에게 숫자 열까지 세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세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암송했지? 나와 같이 암송해볼까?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 십이월 말씀을 암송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갑옷을 입고 살아가는 선한 목자 온라인 교회 학교 친구들이 되기로 담이랑 약속해. 모두 다음 주에도 담이랑 외워보자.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행주.